요, bj제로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멤버, 저희 멤버 때리지 마. 저희 멤버 간님과 그리고 에스오에스님 지금 스토리 탈출 맵 시작하겠습니다.
폰, 나, 어, 어? 나 여긴 어디지?
스폰, 나, 어, 나, 어, 여긴 어디지?
길 따라가자.
길, 야, 내가 이길 거야.
어, 네.
여기, 여긴 어디지?
기분 나쁠 수
길 따라가자.
너가
나 기분 나쁜 불꽃이군.
제가 골드돼지.
저기에서 브금 틀고 가겠습니다.
불평하다. 평화로운 제목을 찍어줍니다.
제자 골드돼지, 제목 그림자 빛, 그림자 빛이고요.
이제
그 다음 평화로움, 레모 금지, 테러 금지. 아, 테러 안합니다. 극단집. 모드 금지, 날개 금지, 킬 금지, 킬 금지래.
오, Let's go!
인원 열 명, 방송 여섯 명 되겠는데 점프맵이야. 점프맵 있음. 시야 매우 짧음.
이건
그럼 let's go. 자, 시야가 매우 짧음인데, 자, 여기 뭐라 써있는데, 이런 곳에 집이라니? 베르너의 집. 베르너 특이한 이름일세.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어? 나 뭐야, 완전 집이 그래. 살맛도 안 난대요.
아, 미안해.
살맛도 안 난대 여기에서. 응? 집 좋은데? 가죠 일단. 이상한 집이었어. 나 인격적인 기분 탓인가? 나 베르너도 누구야? 그리고 베르너 누구고?
어, 너 여기 여기 욕 나와요. 기분 개같네요.
아, 일단은 기분 개같네.
개같네?
뭐냐, 욕 나옵니다 이거. 지금 이런 때가 아니라서 죄송.
좀 날 때려!
그냥 가족 글씨 안 읽어요.
나한테 왜 그래?
귀찮아. 읽지 맙시다 우리 그냥. 뭐 달라고 읽습니까? 중요하긴 하지만. 뭐야, 여기 사다리인데? 아, 사다리 또 귀찮아지겠구만. 쭈룩쭈룩. 사다리를 올라가는 현수. 어, 사다리 올라가는 제로입니다. 정말 느, 정말 느립니다. 정말 느려요. 근데 지금 에스오에스님은 오지도 않고 지금.
아, 떨어졌다.
자, 여기에서 spawn go go.
이건 몰라. 됐고요.
저도 됐구요. 바이. 뭐야, 에스오에스님 앉았네요. 빨리 자세요.
네.
자지 말고 그냥 일어나세요 지금. 됐죠? 네, 잠깐 있었습니다.
이거 엄청 어려워요, 지금.
자지 마시고요.
하나도 어려워요.
자, 브금 틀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 얼마나 어렵길래 우리 또 간님이 엄청나게 어렵다고 하는 그런.
내볼까?
네, 뭔데?
다이브가 내가 이상한 다이브.
야, I can fly.
<laughs>
아, 또 간님도 죽으셨고 에스오에스님도 죽으셨습니다.
어,
다 죽네, 이거 다 죽습니다, 여러분.
<laughs> 용기가
빠세! 빠빠빠빠세.
밖으로 떨어질래.
사나이는 사나이답게 살아야 되는 법.
아, 아, 뒤졌다.
고. 아, 죽었고요.
아, 살았어. 아,
에이, 잘지.
왜 자꾸 떨어지네, 이거?
아니, 높은 곳에서 떨어졌다고 들은데.
아, 왜 자꾸 떨어지네.
우와, 싸세.
하나 잘 봐.
어, 님 저 죽었어요. 아, 저 다이빙 진짜 싫어하거든요. 아, 진짜. 네, 점프맵을 좋아하는 인간이라. 어, 아. 자, 그건, 그건 끄고, 제대로, 제대로 가겠습니다.
괜찮. 에바 선수, 갓 다이빙.
고.
빠바바바.
빠바밥. 뭐야, 이거.
에스오에스님 같이 와요. 기다려. 하나, 둘, 셋 하면 나.
정말 엉뚱하군요.
야!
뭐 이런 일이 다 있습니까? 뭐야, 이거! 성공은 아니네. 님들. 뭡니까, 님? 아, 죄송, 죄송, 죄송. 오야, 성공, 성공, 각, 성공, 각!
야!
정말 감사하다. 감사하다며! 감사하다며! 죽입시다. 킬 금지인데, 죽입시다, 그냥.
아니, 니!
아, 나 간다고, 나 간다고. 바보. 계속 죽어, 이거. 감사하다고 해야죠. 계세요. 애들이 다 모두 실력을 다이빙 상태고요. 저는 다이빙에 성공도 못했고요, 아직도. 야, 진검승부하면 나지. 오케이, 나이스. 진검승부하면 나라니까. 오케이, 잘 가. 비켜. 뭐합니까? 가죠. 이크소.
네, 간님 다시 돌아왔고요. 아, 야야야야야야. 아, 정말 아깝습니다. 방금 맞죠? 아, 그리고 이제 킬 하지 말고요. 킬 하지 말라고 써있으니까, 네. 나가지도 말고 참여, 뭐, 정말 어렵, 근데 진짜 어려워요. 아, 짜증나. 아,
니 언제?
간님? 간님? 아, 저는 안 할, 안 할 거예요. 저는. 제 규칙이 뭐였지? 그, 킬 금지니까 안 할게요, 이제. 감사합니다. 자, 먼저 떨어졌습니다. 리더답게!
이도도키
성공! 성공! 성공!
뭐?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아, 쉽네. 이게 다야? 그림자, 난 쉬운 결말을 내지만 빛은 어려울걸. 아.
뭐 빨간 여왕이다.
아, 클래스 보소. 아, 또.
아,
미리 못하죠?
아, 성공!
자, 발광석을 따라가자 하네요. 자, 이제 발광석을 따라갑시다, 우리.
나가자.
아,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성공!
오, 성공했습니다. 네. 네, 지금 에스오에스님도 성공을 했고요. 진입. 웬일로 항상 쉽네요. 우리 뭐죠, 이거? 볼트의 집. 아, 볼트의 집. 이 녀석 죽이고 일단.
벌써 보니까 그, 그, 그런
어딘지 여기 하고.
아,
일단 여기에 세이브 할게요.
뭐예요?
가죠. 여기가 어디죠? 에디스. 네, 간님도 드디어 성공을 했고요. 네, 우리 모두 올 성공. 뭐 일반이니까 제만요 말이죠. 빛의 점프맵 위험 출입금지. 아, 또 빛 점프맵입니다. 점프맵이니까 이제 네, 용암 때문에 뜨겁대요. 아, 점프맵이니까 이제 우리 에스오에스님은 이제 그냥 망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맞죠? 점프맵 초보자거든요, 에스오에스님은. 맞죠? 아. 하지만 저는 부시면 안 됩니다. 네, 저 부시면 안 돼요.
음. 어디에요?
저요 지금 용암 이거 점프맵 하고 있습니다. 어디 아무데나 집, 뭐 에디슨 집, 뭐, 뭐, 뭐 어떤 집 있거든요. 저는 에디슨 집의 반대집에 세이브를 했어요. 또 빛이니까 좀 밤에 해야 또 멋지네요. 청결석 때문에. 용암도 이렇게 보니까 어, 어두운 어두운 멋지죠? 가죠? 출발! 맞죠? 점프는 간님입니다. 우리 멤버에서는 제일 잘하죠, 간님이. 지금 기모띠라셔서요? 일대니까?
네, 지금 용암 탈출맵 깨고 있다니까요. 곧 깹니다, 이거 저는. 저는 곧 깨요.
어디지? 용암이 어딨어?
저는 클래스가 다르기 때문에 곧 깹니다.
아!
어, 짜짜, 짜!
제발. 일단 너 몇 퍼야?
아, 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디십니까? 나 여기 용암 탈출.
아, 이거 정말 어렵네요.
아, 뜨거워요.
지금 간님도 지금 못하고 있고요. 저기서 얼굴이 걸려요. 맞죠, 간님? 저기 큰 거 있죠? 저기.
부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부셔요. 그리고 걸려요, 그냥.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클래스, 얍. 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내 사전엔 불가능이란 많다. 또 우리 에스오, 에스오에스님은 또 못하죠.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이제 마. 제발 뜨거워요.
에스오에스님은 점프맵을 겁나 못합니다. 겁나게 못해요. 진짜 더럽게 못하거든요.
계란님 같이 가시죠.
제로님, 아, 맞아. 간님 오세요. 저 먼저 갈게요. 어차피 곧 죽을 건데 저도 뭐. 봐봐요, 곧 죽잖아요. 아, 뜨거워. 죽는다니깐요, 우리도.
머리가 걸리는데요.
그쵸? 머리 걸려요. 조심하세요. 머리 걸려서 넘어지니까.
아, 계란님 머리가 커서 그런가요?
아니에요. 제 머리도 커요. 여러분들, 아, 장난이고요. 제 머리는 크지 않습니다. 실제 머리도 겁나 작고요. 장난이고요. 아, 뜨거. 아, 뜨겁다냐. 아, 참. 클래스. 아, 제 클래스는 역시 똥클래스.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떻게 하고 다녀? 이거 못해. 진짜. 중간에. 저희는 같이 가요.
할 수 있습니다.
잠시요.
아, 놀래라. 깜짝 놀랐잖아요. 님.
음,
뭐 하세요, 제로, 아니, 제로한다. 뭐 하세요, 에스오에스님? 왜 제 옆에 와가지고 뭅니까? 더럽게. 아! 겁나 뜨거워요.
이거 옆으로 가면 안 돼요?
음, 체포 좀 하세요. 자, 가, 갈고요. 방, 방해하지 말고.
아, 또 신나는 초코바 노래가 나왔으니. 아사크, 아셋, 아삿, 삿, 삿. 할 수 있어요. 이런 거 그냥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단님.
이거 빠진다니까요.
어, 빠지셨네요? 아, 우리 단님이 좀 빠지셨네. 클래스가 다르죠? 용암에 빠진 사람이 겁나게 많아, 브로. 아, 겁나 많습니다.
어,
완전 많아요.
네, 빨리 하시죠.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네, 여기서 일 편 마치겠습니다. 바이.